누구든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면 이 글을 통해 힘을 얻고 다시 일어서며 자신의 꿈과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업무에서 좌절을 겪고 있는 직장인들, 스스로를 돌아보고 싶은 대학생들, 자신의 꿈을 쫓고 있는 예비 창업가들, 어려움을 겪는 가정 환경에서 자라고 있는 청소년들, 건강 문제나 인생의 변곡점을 마주한 사람들 등 다양한 상황에서 동기부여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마도 한 번씩은 모든 것이 당신에게 반대하는 순간이 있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세상의 무게가 어깨 위로 떨어진 것처럼 느껴지고 포기하고 싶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었을 겁니다. 꿈을 꾸는 것은 어렵습니다. 인생을 바꾸는 것은 어렵습니다. 한번 자신의 인생이 파괴당하면 다시 일어나기 어렵습니다. 실수를 많이 저지르고 실패를 자주 겪으며 고난을 많이 겪을 것입니다. 어리둥절해지고 질문을 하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왜 여기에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인생이 여러분을 고문하는 순간이 오고 그 순간은 꼭 올 것입니다. 인생이 여러분을 뒤에서 달려들어 무릎을 꿇게 만들 것이고 그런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계획이 틀리거나 돈이 바닥나고 포기하고 싶을 때 여러분의 동기는 여러분을 강하게 지탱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동기는 여러분이 다시 일어서서 한 번 더 시도하게 도와줄 것입니다. 극도의 역경은 대담함을 위한 최고의 순간입니다. 지금 겪고 있는 모든 시련을 보물로 바꿀 수 있는 순간입니다. 때로는 한 발 물러나서 명상하고 기운을 충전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잠시 머리를 식히고 다른 각도에서 상황을 바라보고 다른 방식을 시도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절대로 자신이 실패자라고 주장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노력을 멈추는 순간에만 실패자가 됩니다. 여러분이 노력하는 한 여러분은 이기기 위한 또 다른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감정이 여러분을 통제하게 두지 마세요. 우리는 감정적인 존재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감정과 생산적이지 않은 생각을 통제하고 규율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목표에 집중하고 감정과 생각이 진전을 방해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감정과 생각을 통제하지 않으면 그들이 여러분을 사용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자신을 믿어야 합니다. 자신의 능력, 아이디어, 비전을 의심할 여지 없이 믿어야 합니다. 인생이 여러분에게 얼굴에 주먹을 맞추고 내면에서 깨어지는 듯한 순간에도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해야 한다. 이것이 내가 여기 온 이유다. 내가 해내야 한다. 여러분은 매일 스스로와 대화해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매일 할 수 없다라는 내부적인 부정적 대화가 들릴 때 그 목소리를 묵과시켜야 합니다. 그 목소리에 닥쳐라고 말하고 내가 이겨낼 수 있다. 이것을 처리할 수 있다. 이것을 견뎌낼 수 있다고 자신에게 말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안에서 일어나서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모든 실패를 겪더라도 계속 나아가야 한다. 모든 거절을 마주하더라도 계속 나아가야 한다. 현재 겪고 있는 시련에도 불구하고 나는 계속 나아가야 한다. 매일 거울을 보며 말하고 되뇌이세요. 나는 강하다. 어떻게든 성공시킬 것이다. 오늘 나는 꼭 이루어낼 것이다. 오늘 나는 도전에 직면한 날이다. 오늘 나는 내 목표가 정말로 내 목표인지 알아볼 날이다.
여러분은 일어나서 옷을 입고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을 하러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꿈을 깨뜨리려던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그들 모두가 틀렸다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여러분이 증명해야 할 것입니다. 나를 깨려고 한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그들 모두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내가 이기겠다고 증명해야 합니다. 내가 최고라고 증명해야 합니다. 다시는 나처럼 될 사람은 없을 것이라고 증명해야 합니다. 챔피언은 태어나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노력과 땀, 흔들림 없는 자신감을 통해 만들어집니다. 행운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신의 기술에 대한 끈질긴 헌신이 중요합니다. 문을 나서면 그것은 그저 또 다른 날이 아닌 세상에 자신의 위대함을 발휘할 기회입니다. 여러분은 평범함을 받아들이거나 무리를 따르기 위해 여기 있는 게 아닙니다. 아니요, 여러분은 선도하고 속도를 제시하며 최고의 모습을 세상에 보여주기 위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평범함을 받아들이지 않고 최선 이상을 추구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은 깊이 파고들고 자신 안에 위대함이 숨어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소환해야 합니다. 때로는 눈물을 흘리면서도 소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불타는 믿음은 소진되지 않습니다. 얼마나 오래 걸리든 얼마나 힘들게 견뎌내야 할지라도 여러분은 이 광경에서 더욱 강하고 더욱 지혜롭고 더욱 결심을 가지고 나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실패 경험 그리고 다시 일어난 경험을 댓글로 공유하세요.